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시우입니다. 오늘은 아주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 전쟁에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전장에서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뭐냐?
오, 사,
어, 일리오스녀 이거를 시멘트라도 해가지고 저를 이러고 저는 빠르게 해가지고 그렇지 할 수 있다면 하세요.
이,
여기다가 숨겨.
포탑 가동.
포탑 여기다 숨기잖아요? 그는 아무도 못 공격해. 그쵸? 솔저 세븐티식스. 난 죽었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석양이 진다는 무슨 석양이 진다야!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에요. 지원해줘요.
<clears throat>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음, 여기서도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요.
잘 놔둬야 돼요. 이 식물이 보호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놀면 쓰지. 받는 피해는 엄청났다고. 이 자식이? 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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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디. <clears throat> 그 솔직히 여기는 엉, 완전 잘해야 하기 때문에 잘 조준해야만 가능한 그런 곳이라서 막 옆에서 이렇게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포탑 설치.
또 너냐? 좀 없어져라. 빠르죠 빠르죠. 타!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여기에 점프해서 쫙 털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를 잘 지켜야겠어. 너 여기서구나.
<clears throat> 솔저 칠십육. 마코이 어디서 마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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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오 마코이 마코이 마코이.
주제를 알아야지.
잘가 솔저 칠십육. 그건 순식간에 거점 성공.
승.
거점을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점수 일 대 영.
영. 이렇게 됩니다. 바로 대기실로 돌아가자. 그린티 승리. 대기실에서 일 번 팀을 더 늘려볼까요? 그러면 여기선 안 되죠? 일 번 팀에다가 추천 탁 이렇게 놔둬주시면 되겠죠? 힐러는 한 명만 할게요. 리퍼. 리퍼가 없죠, 여기에. 일 대 일로 맞붙는 그들이여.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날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가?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clears throat> 시메트라는 저쪽에다 설치하면 아무도 공격을 못하고 그냥 다 죽게 돼 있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약해, 너무 약해 빠졌어. 그냥 정크랫이 약간 싫은데, 내가 시-, 정크랫을 싫어하는데 기분 바뀌었네. 어제 보니까 녹화하다가 끊겼더라고요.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야.
문 열어라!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
<clears throat> 음, 이게 체력이 없으니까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저쪽에다 하니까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종료하십시오. 거점을 종료하십시오. 아, 여기야? 아, 여기는 좀 그런데 내가.
포탑 설치.
오케이. 야, 그러고도 정크랫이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포탑 가동.
이렇게 마구 설치하면서 가져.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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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자, 킬자를 가져와. 오케이.
동시 처치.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야, 이러고도 보자. 어디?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 모두 계획대로.
방벽 세우면 꿀기들이네. 와, 오 대 일을 못 이기냐? <laughs> 내가 보스다 그래. 내가 보스전이다. 기다립시다. 어떻게 되는지 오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이 녀석들이 어딜 까불어? 야, 얘 때릴 생각은 하나도 없다. 얘네들 때문에 문제인데. 어, 이제 공격하기 시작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 이 녀석들 피.
동시 처치.
이 녀석들은 죽기만 마련이구만.
감시포탑 작동 중.
감시포탑 작동 중. 이, 이 셋으로 어떻게.
빛에서
멍청한 것. 멍청한 것, 멍청한 것. 멍청한 건 원래 멍청해. 이 자식, 네? 어디 덤벼보실래? 궁극의 현실이.
동시 처치.
에이. 야, 어디 이겨봐라, 이겨봐라. 와, 구백, 이게 구백구십구였는데 천이 됐어. 추가 시간. 어, 추가 시간이 없네. 이 자식이 어디서 와?
점수
일 대 영. 어떻게 이겼어, 쟤네들이. 이게 바로 최고인데. 어, 바, 갑자기 왜 여기지? 잠깐만요, 저 갈게요. 경기 재시작.
일리오스에 도착.
아, 잠깐만, 잘못했어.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빵! 심해, 심해, 모하메 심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등대. 이제 일리오스 등대. 일리오 등대. 일리오 등대. 저걸 어떻게 이겼어. 너무, 너무 약해. 약해 빠졌어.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어, 저쪽이구만. 좋아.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오, 이거 좋네. 이거, 이 정도가 딱 좋아. 이렇게 원을 중간 정도 만들어서 공격하는 것도 데미지 크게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우클릭해가지고 했었거든요?
사,
핸드폰으로 오버워치 할 수 있어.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여기네?
빛이 실체가 되어요.
이 바보들. 포탑아, 공격하라!
감시포탑을 가동할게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 자식들이 어디서 공격해? 이 포탑들이 어떻게 이기?
타오르고 있는
야, 포탑들을 어떻게 이기겠냐. 이 자식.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에요. 지원해줘요.
지원은 없어, 이 자식이야.
감시포탑 설치.
지원. 공격이 이렇게 짤짤이로 공격해 주셔도 괜찮고요. 짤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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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이것들 공격하는가? 포탑들을 공격하는가?
방어전 서두를 거 없잖아.
야, 방벽이다, 차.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야, 이, 이 녀석들아. 이, 이 덤비는가?
모두 계획대로요.
너도 계획대로 가고 있어. 대기실로 들어가고요. 여섯 명이었구나. 다섯 명이에요. 아, 고수가 아닌 하수로, 고수가 아닌 하수로 놔둬서 그래서 지는 건가, 계속? 그러면 고수를 올려보지요.
고수 정도는 이길 수 있겠지? 시작이요. 시메트라를 이길 수 있겠소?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이길 수 있다면 덤벼보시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아, 이거 딱 봐도 이거 정크랫, 루시우, 리퍼, 맥크리, 솔저 세븐티식스, 자리야 이렇게 써져 있는데 당연히 저것들이겠지. 너무 너무 쉽잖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저거 나왔는데. 어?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올.
질서를 회복할 거예요.
오늘 업데이트 했더라고요. 이거 눌러, 눌러두면, 눌러, 한번 누르기만 하면 됐는데, 이제는 그냥 누르고 있어야 하네요. 공격 난이도. 이, 이거 별 세 개. 이거 별 세 개예요.
오,
시메트라 위에 써져 있는 거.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번엔 저기, 저기네. 아, 잠깐만, 잘못했어. 괜찮아. 시간은 어, 난 빠르거든.
잠깐의 실책이었어요. 잠시 보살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야야야, 왜 고수 되니까 왜 이리 강하냐? 야야야야야! 고수가 너무 많다. 고수가 너무 많아. 야, 힐러도 빼야겠다. 힐러. 젠야타 절대 안 돼. 바스티온 토르비욘.
죽음은 환상이.
토르비욘으로 바꾸서야 힘도 될 것 같아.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시메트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계속 지는 이유가 있었네. 고수가 없었어. 오, 따뜻하다. 지금 발 컴퓨터 그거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움직이는 거. 아, 움직이는 본체 그거 있잖아요. 거기서 구멍 송송 뚫려 있는데 그거 선 연결하는데 거기다 팔, 그쪽에다 발 내밀고 있는데 따뜻해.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예요.
아니, 배그는 못하는데 로블록스는 너무 잘해. 어? 어, 이런 디테일까지?
오, 사,
여기 열리는지 볼까요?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 열리죠? 아마도 여기겠죠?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데지.
빛이 실체가 되어라.
중앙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건가? 이 비, 미, 미련하고 비천한 것들아. 야, 차, 차. 야, 차, 차. 어디 잊어볼까? 야, 얘, 어떻게 이거 다 부서지냐? 솔저 세븐티식스.
궁극의 현실이에요.
이 자식들이 어디서 덤벼?
지원해줘요.
점령 중이다. 우리가 구리 대치할 거야.
포탑 가동.
이러면서 찡, 여기서 찡 이렇게 다 치냐? 여기서 찡, 찡. 어, 여기선 제가 찡 하면 되겠다. 불이 타오른다. 타오르네. 야, 이 미친놈. 야, 마구 죽어간다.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와, 방벽으로 그냥 시선을 쏠려둔 다음에 그 다음에 쟤네들이 다 공격하네. 원래 사람이라고 하면 이걸 먼저 공격하겠다. 사람들이 이걸 먼저 공격하고 그 다음에 날 공격하겠지. 그쵸?
빛이 실체가 되어라.
공격해! 야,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어, 나 제발, 여기 점령 중이야, 점령 중이야.
방어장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아, 이건 어떠냐?
동시 처치. 세명 동시 처치. 미래의 모습. 아, 감각이 너의 약점이구나. 추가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
내가 방어하겠다. 아무도 못한다. 경기체 시작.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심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시멘트라. 시멘트라. 시멘트. 나서 서울을 빼가 시멘트. 시멘트라. 그래, 이런 건가? 왜 이리 딱딱해 시멘트라 그래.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야.
음.
질서를 회복할 거야.
여긴 아니야. 이건 아닐 거야. 안 돼, 이건. 아니, 해보자. 이거, 아니다. 그냥 나가자. 이, 둠피스트 이거 뭐야. 가득 차. 토마스 비야기? 오케이, 그거 가득. 토마스, 토마스, 음. 기계몽고. 그래. 와, 얘 피하기 쉽겠다, 좀. 안 건들 줄 알았나봐. 그러니?
Физкульт, привет!
여보시오, 여보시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난 지금 김어준을 가, 난 지금 김어준을 납치. 전화를 받는 즉시 핸드폰을 버려라.
야,
왜?
야, 정시호!
왜?
정시호 왜 말을 안 해?
나 유튜브 찍고 있었단 말이야.
야, 나 캐릭터 바꿨다?
어, 뭐,
나가?
야, 맞다! 쿠폰 보내줄게!
반갑습니다.
육 주년 쿠폰.
뭐야,
육 주년 쿠폰.
뭐야, 너네들 지금 죽는 거야?
야, 아니, 뭐, 아니, 아니, 궁금해서 전화하고 있었는데,
너네들 지금 죽는 거야? 어.
너 육 주년 쿠폰 못 얻었으면 내가 보내준 걸로 해.
누나, 글씨 복사해서,
이거, 이거 모두에 그거 하나 얻을 수 있어.
누나, 글씨 복사해서 보내주면, 이거 글씨 써가지고 복사해서 주면 안 돼?
잠깐만.
와, 토마스 진짜 무섭다. 어, 토마스 뭐야 이거? 뭐이가? 토마스 뭐이가? 어, 토마스 뭐이가? 왜 점프하면서 오네? 어, 토마스 무서워.
야, 보냈어.
어,
보냈어.
야, 야, 뭘 보내?
그거 육 주년 쿠폰 좀비고.
좀비고, 그거 무슨 쿠폰?
네.
어, 육 주년 쿠폰이 유튜브 찾아보면 나와. 그냥 내가 보내줬어. 카카오톡 우리 마 우리 그거 단톡방에.
어, 있네, 진짜.
잠깐만 기다려봐. 나 지금 볼게. 우리 단톡방에 있나?
일사.
내가 단톡방 만들었잖아.
어디 보자.
내 말 듣던가.
아, 이거, 나 이거 못하는데.
적응성 회로 가동.
시작!
뭐야, 지금 이거 영상 이거 보낸 걸 영상?
아니, 이거 영상 아니야. 이거 사진이야. 그 스크린샷 한 거 아래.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아래.